사장님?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뭐 하시나요?
또 뭐 자라는 거
억지?
억지로 지랄하는 거.
네.
지금 11시 반인데도, 오전 11시 반인데도,
네. 네.
이게 또 풀이 나가지고, 뭐 이거 석회까지 넣고 다 노타리 쳤는데도 그 뒤로 비가 계속 오니까 타임 못 잡아서 풀 나는데, 뭐 이거를 뭐 다른 사람들처럼 약 주워갖고 해결하기도 그렇고, 뭐 진짜 아닌 게 아니라 참 뭐 내 친구는
네. 네. 도자? 로라?
로라를 사라고 하는데, 로라 사갖고 눌러놨다 까라고 하는데, 또 우리 구독자님께서는 또 저기 비닐 덮어놨다가 이렇게 하면 아이고 감사하죠.
네. 그것도 좋은 방법이 있는 것 같아요. 아, 비닐. <laughs>
너무 좋은 아이템들. 아니요 진짜 그런 아이템들과 도전 막 거기에서 해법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그죠. 힌트를 찾을 수 있지.
예. 그래서 일단은 요거는 지난번에 유기물은 풍부히 넣었어요.
그쵸.
넣고 넣었는데 요거는 그래도 혹시나 예, 요 비기트, 예, 여기 비기트 골드죠?
네. 네. 네, 골드가 붙었네요.
아, 뭐 붙었나 아니요.
원래 있었나?
예.
아.
식물 생육 증진, 토양 물리성 개선, 토양 화학성 개선, 뭐 등등으로 해서 하여튼 이게 유기물을 뭐 대체할 수 있다고 했던 제품인데,
네. 네. 네.
저는 보강용으로 일단 쓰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보강용으로. 그래서 특히나 여기는 왜 또 그렇게 하느냐, 마사잖아요, 마사. 여기가 지금 땅이 지금 상당히 지금 뭐 찰땅은 아니고, 이게 감만 이게 되게 이게
네. 아이고, 좋은 감인데.
지금 예. 그래서 이게 좋은 게 뭐냐면은 찰땅 같으면은 이렇게 졌다가 풀면 이게 안 풀어져요. 근데 얘는 다시 약간 모래끼가 있기 때문에 이게 풀어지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요렇게라도 감을 만들어서 심어야겠다.
네. 마늘을요?
심어야죠. 그래서 지금 문제는 얘를 노타리 쳤을 때 수분이 없을 때 같으면 얘가 말라 죽잖아요.
네. 그쵸.
근데 문제는 얘가 노타리 쳤을 때 묻히는 놈은 죽는데 좀 튀어나온 놈은 또 살지 않을까.
걔는 정말 뿌리까지 살았네.
예, 그게 난 문제, 지금 그게 걱정입니다.
아.
일단 지금 오늘은 레오나다이트와 스테빌만 그 요소 조금 그렇게만 일단 처리를 하고 내일 토양 살충제, 토양 살충제와 또 뭐가 있나?
네. 네. 네.
뭐 그만 넣고 아니면 아그로솔퍼 몇 푸대 넣다 그냥 미스트기로 그렇게 해서 일단 진행을 하겠습니다.
네. 아그로설퍼. 네.
그래서 아무도 못 심어요.
네네. 그러니까요.
예, 여기 다 마늘 심는 자리들이잖아요. 다 마늘이잖아요.
마늘 났는데?
이게.
<laughs> 네.
마늘 났죠? <laughs> 다 마늘 심는 자리인데 여기 다 내 밭뿐이 아니요.
못 심어요. 여기도 지금 다 난리 났어요.
다 이래 지금. 아, 근데 이대로 손 놓고 있을 시간이 없습니다.
네.
내 건 특히나 올해 종자가 좀 작게 편성이 되다 보니까 예, 명가 사전에 조건 좋았던 적은 없어요.
좀 일찍. 그죠?
예, 한번 또 씩씩하게 한번 무찔러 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상. 예.
옛날에는 우리 막 섞어서 뿌렸었는데.
아, 이 비중이 많지 않은데 비중이 얼마 없으니까 이거 얼마 얼마.
대박. 이거 무슨 안
아니야, 다 없어.
아, 그래요? 두 개, 세 개 남았어요? 세 개, 세 개. 이건 스테빌.
예.
네.
이거는 먼저 되겠지만은 이게 무슨 방식이라 했지?
네. NIP.
NIPF 방식. NIPF 방식이라고 해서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하여튼 질소가 떨어지면은 시간 가면은 용출되는 게 아니라 질소가 떨어지면은 알아서 변기물에 물이 차듯이, 예, 알아서 그러다 보니까 지능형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네. 네. 네.
일단 내가 배운 메커니즘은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마음에 드는 거는 지금 유황도 8.5%나 들어있지, 기비에 또 칼슘 들어있지요.
네. 네.
뭐 고토 미량도 다 들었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여기가 1000평이 좀 안 되는데 그냥 10푸대 갖고 왔습니다.
네.
그리고 혹여나 요건 이병민 대표님 메커니즘인데 얘가 질산화 균을 억제한다 하니
네. 네.
이런 요소계통을 넣으면은 같이 여기서 질소가 억제되고 같은 기능을 좀 하지 않을까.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한마디로 스테빌한테 요소가 업어가는 거죠.
그쵸.
예, 그거 그렇고 여기서는 만약에 미부숙 퇴비 관련해
네.
그런 부숙 관계도 요 질소 요소가 좀 필요할 것 같기도 하고, 또한 요 풀 풀 관계에 또 풀도 예, 또 이 부숙이 잘 됩니다.
네네. 풀 죽일 때, 네.
요소를 넣으면은.
네, 맞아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 거예요.
네네.
초기 생육을 끌어올리는 위한 요소, 요 부분도 있고, 이런
용도도 있고, 네. 다재다능하네요, 요소.
당연하지요.
<laughs> 네.
이런 미생물의 관계에 이런 먹이 관계의 요소도 필요한 것이고, 이러한 풀, 이런 섬유질 관계의 부숙 관계의 요소도 필요하다.
네. 네. 네네. 풀. 네. 네네, 맞습니다.
그죠?
네.
이게 미부숙 퇴비를 넣으면은 미부숙 퇴비에 부숙되면서 질소를 빨아먹어 가지고 작물이 먹을 게 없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네. 네, 그쵸.
그런 차원에서 요소를 조금 더 넣어준다.
넣는 음, 네.
예. 아니, 그리고 흐름 봐서 더 넣으면 되니까.
<laughs> 네, 맞습니다.
뭐 추비야 뭐 내 맘대로 하는 거지 뭐.
그쵸, 그쵸.
맞죠?
네, 맞습니다.
뭐 가을 추비 안 해봤나?
그럼요.
예.
<laughs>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 트랙터의
네. 네.
부식 관계를 떠나서 편의성만 간 거예요.
네. 그쵸.
지금은 코스가 좋은 편이야. 막 뚝 위에 차가 있을 수도 있고 막 그래요.
그쵸, 그쵸.
이게 생각대로 이렇게 길 옆에 차가 대고 막 이렇게 주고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안 될 때가 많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러한 스타일로 로더에다가 앞에다 비료 살포기를 달았고, 유압식이니까 아주 서서히도 돌리고 고속으로도 때리고, 예, 먼지가 많이 나는 케이스에는 제가 빠꾸치기도 하고, 그래서 정밀 묘사할 때는 좋더라.
그죠. 빨리, 뭐, 과학, 예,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그죠?
네.
차가 여기에서도 갖다 댈 수 있어요.
그쵸.
예, 뭐 그런 부분이니까 무슨 일이든 장단점은 다 있는 건데, 일단은 올해는 이런 스테빌이라는 이러한 지능형 완효성 비료를 통해서 한번 작물 생육을 보고, 그러니까 지금 계속 어떤 관계가 마늘한테 적합한가, 서산 지형에 적합한가, 나한테 명가 스타일에 맞는가 찾아가는 중이에요.
그럼요. 네. 네. 맞다. 그죠.
찾아가는 중이고, 그래서 관행농법의 어르신들의 모습도 많이 관찰을 하고, 또한 이제 흥농상사 이병민 대표님한테 자문도 많이 구하고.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왜? 우리 서해 농자재마트 가면은 내가 생각하는 거 이상의 좋은 이 자재들이 많이 있잖아요.
네. 너무 사모님이 아이템이 많으시더라고요. <laughs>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몰라서 못 쓴다니까. 그러니까 내가 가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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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세요, 아니면 이거 가서 사오고 저거 사오고 했을 때는 발전이 없어.
그죠?
상대방의 무엇일 건데, 그러면 전문가한테 물어보면 이렇게 만들 겁니다.
네.
그러면
생각지도 못한 걸 갖고 오죠.
생각지도 못한 게 나와요.
네네, 맞아요.
그것처럼 내가 뭐 안다고 해서 질소인산 가리 알고 항생제 알고 살균살충 안다고 해서 이병민 대표님이 필요 없느냐? 아니요. 최신 자재, 트렌드, 아니면 더 성능이 좋은 거, 더 센 거 체크할 수 있잖아요.
그럼요.
그리고 추천받을 수 있잖아요.
그럼요.
그죠?
네.
예. 그리고 이미 이런 성능과 뭐 이런 건 검증되고 대용량 관계에서의 가성비 끝판왕 자재도 존재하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병민 대표님한테는 내가 뭐 속 시원하게 작황이며 리뷰며 상담이며 이렇게 하고 여러분들한테 명가의 모습을 통해서 보여드리는 겁니다.
그럼요. 그럼요. 네. 그죠. 네. 그럼요.
예, 그거지 뭐 다른 거 없어요.
네. 맞습니다.
명가 가면 스테비를 살 수 있나요? 예, 흥농상사가 사세요.
네.
예. 맞죠?
<laughs> 맞습니다.
예, 그런 거지.
네.
내가 뭐 비료 팔아 먹으려고 그런 것도 아니고.
그럼요.
맞죠?
네, 맞습니다.
뭐 안녕하세요. <laughs> 그냥 억지로 심어보려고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 억지로 지치러 어떻게 심어?
그냥 내일 딱 두둑 내고 그냥 모레 심으려고요.
네.
오늘은 그냥 비료만 뿌려놓고. 아, 겨울자가 많이 지르네. 아.
많이 저 거기
요 정도만 해도 그냥 어찌게.
뭐 사람이 손이노?
손으로 해야지, 여기는.
네, 손으로.
기계는 무디요.
여기 무디 그냥.
지름은 기계는 소용없어.
아, 기계는 조금 큰 자리 가서 하려고요. 큰 자리 가서.
아, 그래도 말려요.
그래도 이런 잔챙이 모래 끼는데 조금 하다 보면은 마르는 날 녹았죠.
무조건 말려. 기계는 말려.
3일날 뭐.
아니, 저기도 뭐 하실 건가 봐. 석회 뿌려요.
마늘 심잖아요, 거기.
어, 그래요?
네.
몰란 줄 알았는데. 그러니까 저기도 뭐 할 건가 봐요.
네, 거기 마늘 심이요.
이거 아니 어제도 여기까지 누구 심었던데?
내일
그러니까 지금
질던데.
네, 그지.
마음은 급하고들 다들 난리 났구만.
아니, 그 늦진 않았어.
아니 듣지 않으시오.
<laughs> 우리는 갈 길이 멀어서.
그냥 우리 갈 길 멀어서 그래요.
<laughs> 갈 길이 멀어.
아,
양이 많아서.
네, 갈 길이 멀어서.
몇만 평 심어, 우리?
3만 평 가까이 될 것 같은데.
3만 평?
예.
죽었다, 이제.
뭐, 이게 나는 하다 보면은 한 15,000평까지는 그 날짜에 들어가는데 꼭 나머지가 오버타임 걸리더라고요.
3만 평. 그지, 그 집은 일꾼 많아서, 어디서 많이 데리고 다니더만.
일꾼이 뭐 많지, 뭐, 아, 캘
빵, 그래도 많이 데리고 다니더만, 뭐.
아니.
때만 그러지. 심을 때는 사람 가물으시오.
심을 때 그래?
다 고구마 캐러 가시오.
이제 올해는 더 피 터지게 생겼어요.
고구마 캐러 갔지.
우리는,
이제 그 생강 싸우게 생겼어. 그래. 그래서 천일상 빨리빨리 하고선 그냥 기계로 들었다 말해야지.
그러니까 저기도 약간 마산가 보다.
나는 저거 하려고 그래. 저기 시오리.
예.
바퀴가 뜨면 안 들어가요.
예, 예, 우리 거는 이 전동이니까
안 심어져. 그렇지.
바퀴 돌아가야 나오는
높게 들어서 판매 놓고 여기다 놓고선 노라로만 눌러놓고 관리기 하면 작황이 좋더라고요.
예. 예. 그렇지. 그렇지. 난 그래서 혼자 그냥 혼자 사서 삐고, 우리 관리
아, 그것도 괜찮요.
뿌려빵.
기계로 싹 딱 누르고 관리기 골막 천질나게 골막 얇게 타가지고. <laughs> 예.
맞아, 맞아. 이렇게 하면은 빼똑빼똑 하니까 그놈을 살짝 누르면은 누른 다음에 흙 갖다 복토하고선. 작년에는 조금 여기 10월 11일 날 심었는데 그래도 결국엔 쫓아가더라고, 이기더라고.
아, 늦지 않아요. 아, 안 늦어.
근데
늦진 않는데, 오늘 뭐 저기 언제가 비 또 잡혔던데요?
3일 날.
내일 모레 글패.
예.
아, 3일 날.
아, 그쵸. 내일 모레 글패.
응.
응.
근데 여기는 그게
달라나 안 달라나 몰려. 요즘 헷갈리던데.
저기 중부 남부는 저기 홍성 그 밑에까지더라고. 그죠? 내가 다니다 보니 거기서 딱 끊기는데 어떤 안타깝도 같은데 모르지 또. 정 자주 오니까 이제는
아, 그래서 이번 그 비 살짝 담으면은 나는 그냥 명절날쯤부터 명절 아침에는 뭐하고 그냥 오후부터 이랑 챙겨 갖고 와서 조금 몇 줄 까놓고서 몇 자리 도나리께는 거의 한 2만 평 넘으니까.
이게 갈아놓으면은 잘 말라.
예, 좀 이렇게, 예, 좀
갈으면 말라. 나 그제 논 하루에 두 번 갈아봤어. 근데 말르더라고.
예, 그래서 지금 문제가 이랑 쟁기는 괜찮요.
응. 근데 아이 무슨 아유 안 돼요.
삭쟁기였는면 이만큼 까놔가지고 지금 이만큼이 줄여갖고 지금 안 돼. 그러니까 이랑 쟁긴 좌로 가로 하니까 그냥 그래요.
일행 그래요. 일양쟁기야요. 싹쟁이 무스요.
이게 자꾸 해보니까 그렇더라고.
맞아요. 이게 지가 나와요.
이게 질소가 떨어지면 지가 나와요.
아, 알아서?
응.
알아서.
그럼 비싸서 이거 뭐 쓰겠어, 이거?
아니요, 근데 다른 완효성들도 수도작용은 안 맞는 게 터질 때 안 터지고 안 터질 때 터지고 이런다는 거예요.
응.
수도작용은.
어,
코팅들은.
어.
그게 있어?
예, 그래서 얘는 그 뭐 NIPF 방식이라고 해서 변기물에
응.
똥 내릴 거 아니요. 그럼 물 빠지지 아니요. 그럼 곡구가 내려가 갖고 이렇게 차는 거예요. 물 차는 게 아니라 질소가 차는 거예요. 밭에 이렇게 질소를 밭에 유지를 해준대요. 그래서 올해부터는 이놈으로 한번 해보는 거예요.
아, 이거 잘 들여, 마늘.
물 담으면 금방 녹어. 근데 문제는 가무른 해 같은 데는요, 안 녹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놈이 4월달에 터지고 5월달에 터지니까 벌마늘 되는 거예요. 그게.
그리고 약은 무슨 약 줘? 술 안 낸 약을?
믿고 넣지요.
아니, 나도
2000 탱크다 40cm도 넣고 막 하지요.
넣었어. 근데 많이 넣고 푹신 주면 바닥 매주만 알으면 돼요. 많이 넣고.
<laughs>
천에 30개만 넣고 스토프 20개만 넣으면은 팥 안 매도 돼요.
음.
푹신 줘.
그래서
음.
여기 사무소 밭 매려고 어디 남는 게 없어요.
내가 그래서 먼저는 노타리다가 약대 달아갖고 때렸거든요. 그러니까 성급혀. 그러니까 약이 덜 묻어가지고, 그러니까 올해는 두둑 내고서 살짝 한번 말린 다음에 한 2시간 말린 다음에, 예, 바삭바삭 할 때 거기 위에다가 쩐질라고요.
덜 묻었지. 그렇지.
아주 저걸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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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해서 흠뻑 아주.
맞아, 살살 그리고 약을 잘 줘야지. 솔직히 이제 품값 주고 나면 남는 게 없어요.
올해 특히나 잘해야지.
맞아요.
외계까지 품값 더 막 얼마나 있어요.
우린 나도 안 매긴 하는데.
나도 안 매고, 우리 난나도 안 매고.
<laughs>
아니요, 우리는 사실 별로 안 매요. 그리고 쌤이 나는 이제 오리도 부직포 심으면 한 열흘을 먼저 캔다고 돼. 그래야 된다 그러던데.
한 열흘까지는 그렇고 한 일주일 먼저, 만약에 6월 7일 날 6일 날 캘 거였으면 5월 말일 날 6월 1일 날 캐셔요.
그때 여기서 예, 그렇다.
안 그러면 마늘이요 대버져 갖고 벌망을 돼요.
내가 우리 거 그랬잖아. 부식부식 늦게 캐가지고
그게 부직포
아이고.
이 집이라고 와서 예, 그래서 저기 저 냉동 공장한테 그러더라고.
씌우고 저 날짜 가면 그렇게 된다니까.
열흘을 먼저 캐셔야 된다 그러더라고.
그거 내가 방송으로 해갖고 다 하는 거예요. 냉동 공장들도
아, 그래서 난 일찍 심어서 캐서
걔들 어떻게 알아?
굳이 냉동 공장이 어떻게 알아?
예.
캐 아저씨 캐기 전에 캐서 자르려고 <laughs> 집을 입어가지고.
예. 맞아요. 그래서 아니 이게 한 많이도 필요 없이요.
음.
한 일주일 닷새만 먼저 캐요.
예,
넘들 6월 중순 6월 뭐 한 뭐 난 3, 4일 날을야 뭐 난 6월 1일 날 뭐 말일 날 요때 다 드리고 그냥.
그러니까 진밭 두드려놓으면 곡식이 덜 돼요.
음.
아, 그래도 어쩔 수 없이 여기는.
덜 돼요.
근데 여기는 또 모래 땅이라 가뭄도 타요 또.
타긴 타는데 햇빛 덜 되더라고요.
타요. 그래서 문제는 문제가 나는 이 윗밭들에서 복사 치고 나와서 물 치고 나와서 이 문제인데.
아, 저기서, 음. 저기 똘이 있더만 저기를 똘 사용을 안 하고.
아유, 그냥 뭐 우리 너한테 말 안 하니까 그냥 내가 물 다 받아.
예. 나도 웬만하면 이야기 않고 사는데 또 그렇고 사람들이 깐보더라고 또.
그래서
그치, 얘기를 할 건 해야 돼.
예.
근데 가땡이 또 올라갖고 구멍 물구녕 있는지 거기.
오리 다시 뺐어.
예.
이건 몇 마리 피하지?
143이요.
143?
예.
이야,
하루에 한 2만 평 정도는 아주 그냥 낮같이 부담 없이 해야 돼요. 근데 우리를 조그만 걸로 보면은 하무정이요.
근데 남는 게 씨앗이.
아이, 그래도 해야죠, 지교.
하다 보면 남고.
남아서나 하다 보면 남대지.
남는 게 씨앗.
<laughs> 그래, 아저씨.
언젠가 남.
그래, 오늘
수고하세요.
가세요. 네. 사실 마무리 했어요? <clears throat> 그냥 그래.
둘이 이거 썼네. 난 큰일 났네. 혼자 다 해야 할 텐데.
<laughs> 아, 나는 봉급 좋아요.
500개는 써야 되는데. 난 허리 아파서 그래요.
<laughs> 아이고.
500개요?
좋아서요.
다 푸대라.
또 허리 수술했는데.
아이고.
하여튼 건강 챙겨가면서 하시오, 아저씨.
들어가세요.
일단은 지금 이렇게 이 속에 또 이렇게 섞어지는 게 있어요.
네, 네, 믹싱.
자, 예, 그래서 섞어질 걸로 보고 이렇게 해서 한 바구니 한번 때려보려고 그래요.
네. 네, 네, 뿌리고 오세요.
지금도 여기 마을 어르신인데 여기 스테빌, 예, 예, 스테빌 빈 봉지 가져가 봤어요.
네, 한 봉지. 빈 봉지.
아니, 우린 또 알려줘요.
네, 비기트하고.
이거 뭐 알려주지 뭐해.
좋다고.
예. 그래서 한번 이렇게 해서 밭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한번 뿌려보시고. 네네.
그래서 요게 내일 하고 모레, 내일 비닐로 씌고 모레 파종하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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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일단은 올해는 땅이 좀 질기 때문에 이제 두둑 내고도 좀 한참 좀 말렸다가 예, 스톰프 치고 좀 또 말려가지고 비닐로 씌울 거예요.
그쵸. 네네.
예, 젖은 상태에서 지랄해 갖고는 다 실패했어요 지금.
네네, 맞습니다.
예, 한번 또 한번 명가가 조금씩 업그레이드가 되고 있는 거니까 한번 보시고 혹시나 그동안에 답답했던 분들은 혹시 해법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네, 만들어 봐요. 네. 그럼요, 그럼요.
예, 그렇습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예.
수고하세요.
마늘하면 서산, 서산 마늘하면 마늘명가. 마늘의 모든 것을 커스텀하는 마늘명가. 그게 바로 나유. 녹색 비닐, 갈집 비닐, 커스텀 비닐, 마늘 쪽 분리, 손파종, 기계 파종, 무멀진 파종, 산전, 수전, 공중전. 아, 공중전은 아니고 마늘 유통, 오케이. 마늘 수매, 오케이. 계약 재배, 오케이. 중도인수, 오케이. 농약 상담, 그건 약장수한테 물어봐. 마늘 농사 산전 수전 다 겪고 마늘 초보에서 걷고 뛰고 넘어지면서 마늘명가 되기까지 모든 과정이 다 있는 마늘명가TV. 내 인생의 일기장이니 댓글은 하지 마슈. 아니, 하지 말라면 하지 마. 응원은 감사, 구독도 감사, 좋아요도 감사. 호텔 가서 스테이크 쓸 자니까. 디노쇼, 디노쇼. 마늘 농사 산전수전 다 겪고 마늘 초보에서 뛰고 넘어지면서 마늘 명가가 되기까지. 김 대표, 언니, PD, 서대리의 환상의 꿀조합 마늘명가TV. 마늘 유통 오케이, 마늘 수매 오케이, 계약 재배 오케이, 중도인수 오케이, 농약 상담 그건 약장수한테 물어봐. 그럼 올해에도 내년에도 내후년에도 마늘 농사 대풍.